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육 개월을 넘고 있지만 위기경보는 여전히 심각 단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랜선 포교가 시작되고 있지만 사찰 재정으로 이어지지 않으면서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세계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손안의 티비 유튜브에서도 출가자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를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백중 삼재를 맞아 조계사 신도들이 백만 원력 결집불사에 정성을 보탰습니다. 한 불자 기업인은 코로나십구 예방과 신도들의 안전한 신행활동을 위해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했습니다. 도선사가 불자 영가들을 위한 위패탑 소울포레스트를 조성하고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주지 도서스님은 영가들이 매일 염불과 법문을 들으며 불보살님의 광명을 받길 발원했습니다. 국립춘천박물관이 첨단 기술을 활용해 철불의 내부를 확인할 수 있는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을 활용해 실제 불상을 재현하며 주조법의 흔적과 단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취재해요 세 번째 주제는 지역 상생 프로젝트입니다. 함께 가치를 전하고 있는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의 소상공인들에게 상생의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육 개월을 넘기고 있지만 위기경보는 여전히 심각 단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면서 비대면 미래사회에 대한 불안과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신행활동을 위한 유튜브 등 랜선 포교가 시작되고 있지만 사찰 재정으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으면서 사찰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첫 소식 하경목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세계적인 대유행이 육 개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산발적인 지역 감염이 지속되면서 사찰도 경제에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매일 이삼십 명대를 넘나들면서 코로나 위기 경보는 심각 단계를 지속하고 있고 가을 이 차 대유행 경고까지 나오면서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면서 사찰을 찾는 신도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일 년 중 신도들이 많이 찾는 백중 기도 기간에도 대부분의 사찰은 절반에서 삼분의 일까지 줄었습니다. 불교 총지종도 코로나로 사원 출입을 통제하고 가정에서 불공을 권유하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줄었습니다.
여기에 긴 장마와 폭우까지 겹치면서 사찰 경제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비상체제니까 이제 잘 참았는데 이제 그 문호를 개방하고 비대면이 음, 비대면 상태가 이어지지만 조금 일상생활을 이제 할 수 있는 상태로 되었, 되었어도 어, 아직까지 그 코로나 이전에 그런 어, 신도분들의 참석하는 어떤 그런 것이나 절의 경제 상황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공과금을 전기세라든지 뭐 이런 공과금을 내기가 힘들다 이런 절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생각보다 이제 절의 경제가 심각하고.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을 위해 선제적으로 대응해온 불교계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났지만 비대면 문화가 서서히 자리 잡아가면서 이전으로의 회복은 어려워 보입니다. 비대면 사회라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 사회에 대비해 유튜브와 같은 랜선 포교를 위한 준비와 시행에 들어갔지만 사찰 경제로 이어지긴 어려운 실정입니다. 특히 문화재 사찰과 전통 사찰 등 도심에서 떨어진 사찰의 경제는 전기세를 내지 못할 정도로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삼 차 추경에 이런 불교계의 노력과 전통 사찰의 운영 예산이 반영됐지만 일부 민원성 예산이라는 지적에 오히려 불교계의 반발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사찰의 경제 자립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적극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사찰이 지역사회 공헌을 하기 위해서 공동체 회복을 위한 노력들을 하시잖아요. 지역의 현안 문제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과 그다음에 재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을 통해서 그것을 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요. 사찰 내에 어, 별도의 법인을 만들어서 수익사업과 그리고 사회적 가치 실현할 수 있는 두 가지 양립할 수 있는 사회적 기업 방식이 사찰에 맞는 어, 재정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종단 예산의 백 퍼센트를 목표로 재정 자립을 추진하고 있는 종단도 있습니다. 사찰의 분담금이나 신도들의 보시가 아닌 종단 재정의 자립화로 현재 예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충당하고 있는 총지종은 미래의 종교는 신도들의 마음의 의지처뿐 아니라 육체적인 의지처도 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종무 행정의 지표로 종단 사원이 도심에 위치한 장점을 살려 노후 사원의 재건축 시 빌딩화로 임대사업을 적극 활용하는 등 적극적인 종단 수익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총무장 소임을 맡고 이제 바로 그때부터 이제 수익 사업에 이제 매진을 했거든요. 근데 수익 사업이라는 게 이제 과연 어떤 수익 사업을 할까 또 그에 대한 고민도 많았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저렇게 저 나름대로 연구를 해도 마땅한 방법이 없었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나은 방법이 이제 임대 사업을 하는 것이 그나마 좀 당시에는 이제 그때 상황이 이제 임대 사업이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에 최선의 방법이었지만 앞으로는 또 다른 어떤 또 수익 사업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또 해야 된다. 그렇게 현재 제가 좀 당부를 하고 있는 그런.
그 누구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비대면 미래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 사회에 불교의 가치와 역할을 실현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재정 자립을 위한 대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세계 곳곳의 정보를 가장 빠르고 손쉽게 경험할 수 있는 세상, 손안의 티비 유튜브에서도 출가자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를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인 최초의 법관으로 조계종 초대 종정을 지낸 효봉 스님과 시대의 선지식 법정 스님이 선택한 하나의 길. 몇 장의 사진과 자막에 음악을 더한 이 분 남짓의 짧은 영상이 주는 메시지가 사뭇 강렬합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를 주제로 유튜브에 새로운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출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고 출가와 관련된 이제 흥미로운 이야기들, 그리고 출가 이후의 삶에 대한 생생한 모습을 담은 동영상 콘텐츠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출가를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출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궁금증을 해소를 시키고 어, 이후에 출가 편안한 마음으로 어, 출가의 문을 두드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매개체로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다 쉽고 빠르게 궁금증을 풀어주고 간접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유튜브 출가 안내 상담사가 탄생한 겁니다. 시대를 대표하는 선지식부터 지금 막 출가자의 길에 들어선 학인 스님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고 새로운 출가 이야기가 눈길을 끕니다. 특히 베스트셀러 작가로 유명한 혜민 스님 등이 직접 들려주는 출가 이야기는 왜 출가하는지 그리고 출가자는 어떻게 생활하는지 생생한 경험으로 속 시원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달리는 것만이 뭐 의미가 있나? 뭐 또 다른 의미가 없나? 도대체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가? 참 무상한 어떤 느낌이 있어서 그러면 어, 이런 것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교육원은 혜민 스님 등을 시작으로 다양한 스님들의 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 출가에 대한 의문을 해결하고 접근성을 높여간다는 계획입니다.
뭐 이런 것을 고민하다가 아, 그 승려가 돼서 깨달음을 추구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깨닫고 나면은 아,
현재 교육원 출가 안내 유튜브 채널은 초기 단계라서 아직 많은 영상이 올라와 있지는 않은데요. 앞으로 이제 출가 안내 그런 동영상 콘텐츠 공모전을 통해서 다양한 이제 콘텐츠를 확보를 하고 대중의 좀 붐을 일으켜서 좀 관심을 많이 끌어들여 가지고 출가 이제 홍보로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출가 동영상 공모전 수상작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공개해 이 시대 출가에 대한 의문과 의미, 출가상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미디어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한 유튜브에 출가 콘텐츠가 하나의 채널로 자리 잡으며 가장 빠르고 다양한 정보를 가진 새로운 형태의 출가 상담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백중 삼재를 맞아 조계사 신도들이 백만 원력 결집불사에 정성을 보탰습니다. 그동안 십시일반 마련한 발우저금통을 전달하고 이천백여만 원을 후원 약정했습니다. 한 불자 기업인은 코로나십구 예방과 신도들의 안전한 신행활동을 위해 조계사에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서울 조계사 대웅전 큰 통 안에 발우저금통이 하나둘 담기고 어느새 저금통으로 가득 쌓입니다. 조계종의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인 백만 원력 결집불사에 힘을 보태기 위해 신도들이 정성을 모은 것입니다. 어제 조계사 백중 삼재 기도에서 불자들은 한국 불교와 종단 발전을 위해 그동안 십시일반 마련한 저금통을 조계사에 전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계사 지역본부는 백만 원력 결집불사 기금으로 이천백여만 원을 후원 약정했습니다. 특히 불자 기업인인 정상권 노드정보기술 대표는 코로나십구 예방과 신도들의 안전한 신행활동을 위해 열화상 카메라 네 대를 지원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동시에 서른 명의 체온 측정을 할 수 있고 발열 감지 시 관련 기관에 통보해 확진 여부를 검사하도록 하는 장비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전 국민이 고통을 겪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주지스님께서 불자님과 또 조계사를 방문하시는 불심이 많은 방문자님들 위하여 걱정을 많이 하고 계셔서 요청이 계셔가지고 어, 불자님들과 조계사 방문하신 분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조계사는 대웅전을 비롯한 불교대학과 선재 어린이집, 만발공양 등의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정부의 생활 방역 지침을 준수해 나갈 방침입니다. 백중삼재를 맞아 불자들은 장대비가 쏟아지는 궂은 날씨에도 마스크를 착용한 채 저마다의 원을 세우며 기도 정진을 이어갔습니다. 조계사 대중스님과 신도들은 백만 원력 결집불사의 원만회향과 함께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극복되기를 부처님 전에 기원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서울 삼각산 도선사가 불자 영가들을 위한 영구 위패탑 소울포레스트를 조성하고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주지 도서스님은 안치되는 영가들이 매일 염불과 법문을 들으며 마음을 정화하고 불보살님의 광명을 받길 발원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서울 도선사 청담대종사 사리탑 밑에 장엄한 위패탑 여덟 개가 들어섰습니다. 도선사가 조성해 불자 영가들의 위패를 봉안할 영구 위패탑 소울포레스트입니다.
유리로 덮인 현대적 조형의 유리탑 여덟 개 동 사이 옥외 중앙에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어제 세찬 비가 내리는 가운데 위패탑에 점안 점등식이 봉행됐습니다. 범패단 스님들이 점안 의식을 하는 한편 중앙에 모셔진 아미타상 앞에서는 주지 도서 스님이 점안을 진행했습니다. 도서 스님은 소울포레스트에 영구 안치될 영가들이 불보살님으로 인해 평안을 얻고 후손들의 삶도 보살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성지에 모셔진 영가님께서 매일매일 염불과 법문을 들으시면서 마음을 정화하고 불보살님의 광명을 받아서 바른 길을 가신다면 또 우리 후손들의 삶 또한 장애가 없고 늘 행복할 것입니다.
기획실장 미등 스님은 직접 작성한 연기문을 낭독하며 봉안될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이 도량 건립의 원은 소울림에서 함께하는 모든 영혼이 다같이 윤회를 벗어나 극락세계에 태어남을 발원하며 이곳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는 과거생의 악업에서 구제하여 현재생에서 복록을 누리고 미래생을 위해서 정토의 업을 닦게 하려 합니다.
점안식과 점등식이 끝난 후 도서 스님을 필두로 참석한 사부대중이 소울포레스트를 천천히 거닐며 완성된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어, 여기 자체가 극락성토 같고요. 원래 이제 부모님 살아생전에 자식들이 최선을 다하기는 하지만 사후세계에 부모님들 올 이렇게 좋아하셨던 이 사찰에다가 두 분 위패를 모시게 된 걸 굉장히 이 자식으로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
도선사는 현재 소울포레스트에 안치될 위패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영혼의 숲에서 영가들은 사후세계에서도 극락정토의 길을 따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천안불교 사암연합회가 지난 사일 집중호우로 수해 피해를 입은 지역 사찰들을 찾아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회장 정일 스님을 비롯한 천안불교 사암연합회 회원 스님들은 수해 피해 사찰인 천안 성불사와 각원사, 만일사 등을 차례로 방문해 스님과 신도들을 위로했습니다. 산사태로 토사가 요사채 건물을 덮쳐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천안 성불사를 찾아 주지 원목 스님을 위로하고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빗물이 도량으로 유입돼 진입도로 등의 피해를 본 각원사와 만일사 현장을 둘러보고 위로의 말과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천안불교 사암연합회 회장 정일 스님은 피해를 겪은 사찰들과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기 위해 조그마한 정성을 모았다며 하루빨리 복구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고려불교의 백미인 철불은 특유의 웅장함과 투박함을 자랑하며 강원 지역의 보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국립춘천박물관이 첨단 기술을 활용해 철불의 내부를 확인할 수 있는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이동근 기자입니다.
원주 학성동에서 출토된 보물 제천팔백칠십삼 호 철조 약사여래 좌상입니다. 일 미터가 넘는 크기에 무게만 이백칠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고려시대 대형 철불입니다. 좁은 어깨와 길쭉한 몸통, 유난히 큰 손이 인상적이고 등면에 이르는 섬세한 표현과 함께 광배를 꽂았던 촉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국립춘천박물관이 개최한 불심 깃든 쇠불, 강원철불 특별전. 전시는 지난 삼 년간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로 통일신라 말부터 고려 초로 이어지는 강원 지역 철불의 제작 기법과 특징, 의미 등을 상세히 제공합니다. 더불어 쓰리디 데이터를 활용한 소형 거푸집으로 본인만의 불상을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돼 흥미를 더합니다.
아마 이쪽에 철을 다루는 기술들이 다른 지역보다 좀 더 특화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거에 연계해가지고 지금 뭐 광산도 정선이나 이런 쪽엔 철광석 광산이 많이 있고 해서 철을 다루기가 좀 더 용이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연장선으로 철불도 주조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전시장은 숭고한 불교예술과 보존과학이 결합돼 철불의 진면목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석가모니불과 아미타불, 약사 여래불 등 네 기의 원주 학성동 철불을 감상할 수 있고 철불 제작소로 추정되는 동해 지가동 유적기와와 토기편을 비롯해 불상 주조의 또 다른 증거인 나발 범편이 소개됐습니다. 특히 분할과 밀랍 등 두 가지 제조 방법의 특징과 차이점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쓰리디 프린팅을 활용해 실제 불상을 재현하며 주조법의 흔적과 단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쓰리디 프린팅이 최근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걸 활용하면 좀 더 쉽게, 어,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의 불상을 하지만 이제 두 개로 분할해가지고 어떤 방법으로 제조했는지 알기 쉽게.
철불 내부를 직접 들여다볼 수 있는 섹션은 전시의 백미인데 소형 랜턴으로 비추어 보면 쇳물을 부어 틀을 뜯어낸 거푸집과 진흙, 기와장 등 곳곳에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홍천 물걸리 사지 출토 철불편 두 개체를 쓰리디로 복원해 각종 정보를 최초로 공개하며 눈길을 끕니다.
약사불 내부에서 아마 추정하기로는 샘물을 부을 때, 뜨거운 샘물을 부을 때 그 압력이나 고온을 견디기 위해서 내부의 틀을 무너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했던 걸로 추정이 되지, 되는데, 그런 기와나 흙들을 가득 채운 게 확인이 됐습니다. 사실 뭐 다른 철불들 중에서도 굉장히 보기 드문 경우라서.
불상에 대한 과학적 접근으로 고려시대 철불의 색다른 경험을 전하는 특별전은 국립춘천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오는 십일월 일일까지 이어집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
함께 취재해요 세 번째 주제는 지역상생 프로젝트입니다. 함께 가치를 전하고 있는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소상공인들부터 공무원들까지 상생 프로젝트의 의미를 공감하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윤희 기자입니다.
마을 안에서 지역 주민들과 상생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고민하고 실천에 옮기고 있는 영통종합사회복지관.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의 활동 가운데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 리더스카우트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대상입니다. 놀이를 통해 경제를 배우고 연극으로 각자의 역할이 돼보며 인성교육에 중점을 두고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맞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지역사회 희망, 행복, 감사 전하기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더 스카우트는 작년부터 실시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어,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지역사회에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서 어, 참여 아동들이 어, 지역사회의 응원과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행복 물품 박스를 어, 지금은 전달하고 있습니다.
소방서와 경찰서, 병원에 이어 노인 요양원을 찾은 학생들은 직접 준비한 작은 선물 꾸러미를 들고 용인시에 위치한 서울시립 영보 노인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데 제가 만든 행복꾸러미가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선물 준비해서 가져왔어요. 할머니들 이거 받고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이런 활동하면서 열심히 해볼게요.
선물을 받은 요양보호사 역시 지역사회에서 함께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아이들과 영통종합사회복지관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어르신들은 코로나십구에 가장 취약하실 수 있다 보니까 저희 요양보호사들이 더욱더 신경을 써서 어르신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처음 겪는 상황 속에서 요양보호사들도 많이 힘들고 힘들어하기도 했는데 아이들이 전한 행복과 함께 활기차게 다시 한번 힘을 내보겠습니다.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상생 프로젝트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 이천십구 년까지 오 회째 진행된 영통커피축제입니다. 지난해에는 이천오백 명에 육박하는 인원이 참여할 만큼 지역 축제로 성장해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직접 도움을 줄 뿐 아니라 홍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어, 매년 저희 지역사회의 가장 큰 상권이 이제 커피, 카페들가 많아가지고요. 그, 그분들과 함께 축제를 열어서 한 지역 주민 한 이천오백 명 분들이 방문해 주신 축제를 매년 개최를 했습니다. 어, 지역사회가 함께 공생하는 방향을 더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손님이 뚝 끊긴 카페들을 찾아 상황을 살피기도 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듣고 향후 프로그램에도 반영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그 매출액에 급감을 하고 있는 상태로 지금 저희가 그 같은 모임에서 이야기들을 다른 사장님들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골목 상권에서는 사실 골목 상권 카페들이 지역에 광고할 방법이 없는데 그런 축제 같은 걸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모였을 때 저희 가게 이름을 홍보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위치를 홍보를 할 수 있다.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은 이외에도 마을과 함께 더불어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 중입니다.
마을신문 만들기 우주인 기자단이 있는데 그들은 이미 어, 모여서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화상으로 편집회의를 하고 신문 만들기를 비대면으로 이미 시작을 했고, 자기네들이 하고 있는 사업을 카드뉴스로 제작을 해서 온라인이라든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미 하고 있고, 현재 다른 팀들은 운동하는 법을 혼자 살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해서.
많은 분들이 지쳐있는 요즘 저희 영통종합사회복지관만큼은 아이들에게는 신나는 놀이터가, 소외된 이웃들에게는 고단한 삶의 쉼터가, 어르신들에게는 삶의 활력을 더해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이 자리에서 묵묵히 노력하며 여러분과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BTN 뉴스 이윤희입니다.
어산과 불교의례 거장 추담당 일연대종사 열반 이십구 주기 추모다례제가 어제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 마곡사에서 봉행됐습니다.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은 원근 각지에서 다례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일연 큰 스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안정된 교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수행풍토 진작과 승가의 위의를 바르게 하는 일에 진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승가 노후 복지를 위해 대원암과 선원으로 운영할 상원암을 내년까지 완공해 선수행 도량으로 만들고 일연 대종사 열반 삼십 주기인 내년에는 스님의 일대기를 정리한 책자 발간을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마곡사를 본사로 둔 스님들을 대상으로 장학금 운영위원회에서 선발한 중앙승가대학교 태정스님을 비롯한 일곱 명의 스님들에게 각각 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사십구 재 중 사 재가 어제 조계종 전국비구니회관 법룡사에서 엄수됐습니다. 사제에는 고 박원순 시장 부인 강난희 여사와 아들, 딸 등 유가족을 비롯해 조계종 전국비구니회장 본각스님 등 사부대 중 이백여 명이 참석해 고인의 극락왕생을 기원했습니다. 본각스님은 불가의 인연으로 사십구 재를 일곱 개 사찰에서 지내게 됐다며 박원순 영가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황망함과 슬픔에 빠져있는 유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사제는 어산종장 동환스님의 법고를 시작으로 영가를 청하는 청혼에 이어 무형문화재 승무전수자인 조현화 씨의 살풀이가 이어졌습니다. 전국 비구니회 스님들과 추모객들은 영정에 한 송이 꽃을 올리며 박원순 시장을 추모했습니다. BTN 붓다회 광주불교 사찰순례단이 백제불교 최초 도래제인 영광 마라난타사에서 하계 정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구법순례를 중단하고 개인 정진을 이어가고 있는 순례단은 지난 주말 영광 마라난타사에 오랜만에 함께 모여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주지 청마 스님의 집전으로 사시예불을 마친 후 불자들은 스님에게 올바른 참선 수행 자세와 호흡, 명상법 등을 익히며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순례 활동을 잠정 중단 중인 BTN 광주불교 사찰순례단은 하반기부터 봉사활동을 통해 부처님의 자비행을 펼칠 계획입니다. 팔월 육일 목요일 일곱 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